생명을 살리는 7분, 7분 주일 골방 예배를 묵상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낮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임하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구원이 되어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도 온전히 주만 높이고 경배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임마누엘의 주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412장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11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이사야서는 유다 왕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당시 유다 백성의 죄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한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그의 자녀로 삼아주셨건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버리고 멀리 떠났습니다. 이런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고 그들의 땅은 황폐해졌습니다. 그들의 성읍들은 불탔고 그들의 토지는 이방인에게 넘겨졌습니다. 이사야 시대의 유다 백성의 현실은 참으로 비참하고 또 초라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새로운 희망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했습니다. 아무리 시대가 어렵고 혼란스럽고 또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희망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하나님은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줄기에서 새로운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유명한 다윗보다 덜 유명한 그의 아버지 이새를 택하시고 이새의 줄기에서 이런 싹이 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이것은 다윗의 왕조가 문을 닫았거나 혹은 유다 민족이 멸망한 상태를 의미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가 멸망하고 다윗의 왕조가 끝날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역사를 이새의 가문에서 시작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새의 줄기로 표현된 이 줄기는 원어로 보면 베임을 당한 줄기, 즉 그루터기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옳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다윗의 왕조가 끝나고 비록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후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싹, 곧 구원의 역사를 친히 시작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행하실 것을 믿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하나님 보내시는 구원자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여호와를 경외함을 즐거워하는 통치자이다 라는 것입니다. 2절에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했습니다.
절망적인 이스라엘의 상황에 하나님이 보낸 구원자는 인간의 지혜와 총명이 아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자이며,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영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과 모략과 재능으로 이 나라를 통치하는 사람이 진정한 우리의 구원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의 혼란을 바라보며 사람의 지혜와 또 사람의 능력을 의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자가 이 땅을 다스리고 통치하며 또 우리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대로 나라와 민족을 다스릴 수 있기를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또 이 땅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에 의하여 이루어지지 않음을 알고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아래 거하는 삶을 간절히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는 성실과 공의로 준비된 자입니다. 3절에 보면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했습니다. 사람이 눈에 보이는 대로 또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고 공평과 정의로 심판한다는 것은 사실 어렵고도 불가능한 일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땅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공의로 성실로 이 땅을 통치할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의 지도자를 바라볼 때도 하나님의 공의와 성실을 입은 자를 위하여 기도해야 할 것이고, 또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으로 이 땅을 공의와 성실로 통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오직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의뢰하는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가 바로 설 때 하나님의 통치가 온 땅에 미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6절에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했습니다.
이러한 나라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정립되고 또 사람과의 바른 관계가 정립될 때 우리가 누리고 경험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정립되고 또 사람과의 관계가 바르게 정립돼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아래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온 땅에 충만케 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9절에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했습니다. 여기 거룩한 산은 시온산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넓게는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으로 충만하게 될 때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안에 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화평을 누릴 뿐만이 아니라 인간과 인간이 화평을 누리고 또 인간과 모든 자연이 화평을 누리는 그런 천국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탄을 맞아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사람과의 바른 관계를 통해서 또 자연과의 화해를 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주시고 구원이 되어주셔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그 나라를 누리며 그 나라를 증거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교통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그 나라를 누리고 또 그 나라를 증거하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며 성전을 떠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